달고나 커피 만들다가 진짜 손목 나가는 줄 알고 이걸 선물 받았어요. 어, 드레텍에서 나온 핸드 믹서고요. 가격은 잘 모르겠네요. 제품은 이렇게 이거랑 설명서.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잘 써라. 되게 그거 같다. 전기 주전자부터 오 단까지 조정할 수 있는데,
이건 어떻게 되는 거니? 음, 꺼지지가 않네.
아, 이걸 잡아당기면 이렇게 충전식이 아니고 이렇게 전기 연결해서 바로 쓸 수 있는 거라 좋은 것 같아요. 충전하기 은근히 귀찮거든요. 이렇게 비터 연결해볼까요? 어, 이렇게 홈이 있어서 홈에 맞게 연결해주시면 딱 소리가 나요. 뭐 되게 간단하네요. 한번 작동을 해봐야겠죠? 이렇게 연결을 하고 드레텍 에이치엠 칠공육 성능은 다음 다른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안녕.
대구 청도 지역.
경북에 비해서는 적지만 약간 노른자가 방이 돼버렸네.
<laughs> 엔지.